얼마 전에 아시안 게임이 있었죠. 아시안 게임에서 저번 대회에서도 결승전에 한국하고 일본이 만나서 한국이 이겼는데 이번에도 한국이 2대 1로 역전승을 거두면서 한국은 3연속 우승, 일본은 2연속 준우승 이렇게 거뒀어요. 일본 입장에서는 경기 시작하자마자 선제골 넣으면서 되게 좋은 식으로 흘러갔지만 한국이 정우영하고 누구였지? 어쨌든 두 골을 넣으면서 이렇게 역전승을 거뒀고 저는 이걸 신오쿠보에서 봤거든요.
정우영하고? 음, 네. 어디서?
그러니까 신오쿠보 한인타운.
아, 신오쿠. 아, 그런데. 아, 거기.
여기 그 월드컵 때 보니까 막 모여서 중계 보고 그러더만. 그래서 어, 이번에도 그러겠지 했는데 케이팝밖에 안 나와.
아, 그래, 관심이 없었구나, 거기는.
진짜로?
그러니까 같이 간 사람이 여기는 한인 카페가 한인타운이 아니라 케이팝 타운이라고.
음. 아, 그 조영욱이 나왔었네.
아, 조용호.
맞긴 해. 그냥
엔드 슛으로 보답했던.
아, 솔직히 그 상황이면은 내가 뛰어도 저녁을 위해 그렇게 개처럼 뛰지 않을까?
그치, 참. 이거 골 한 번 넣으면 바로 저녁인데, 조기 저녁인데.
그러니까 안 간 애들보다 거기에 있는 애들이 더 그거야. 그 알거든 기분을.
그치. 그렇지. 똑같이 입대했는데, 저녁은 제가 빨리 해. 금메달 따서. 그것만큼 짜증난 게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거기서 그 해프닝이 좀 있었는데 2차를 가서 술을 마시면서 이제 휴대폰으로 보고 있는데 아이 그 갑자기 TV에서 축구가 나오는 거야.
진짜. 네.
그래서 오 틀어주나 보다 하고 봤는데 가만 보니까 7번, 22번 이 공격수에서 뛰는데 이게 뭐지 하면서 보는데 그 오른쪽 하단에 선수 이름이 나오고 체력바가 있어.
음. 와, 그럼 게이밍인데.
아니 그거를 그 보니까 아니 그때도 실제로 그 피파 유튜브에서 틀어준 거였는데 거기서도 일본한테 1대 0으로 지고 있었거든.
음.
그래서 어 이거 왼쪽 이만 보고 당연히 이거는 지금 하는 건가 보다 했는데 손흥민하고 권창훈이 있더라고.
와, 뭐 굉장한 그런
근데 김태환하고 손준호도 있어.
어휴, 그냥 게임이래.
이게 뭐지? 그 시기도 이상하고 유니폼도 저번 거고. 근데 거기에 한국인 직원이 있는데 신호쿠베 많거든 한국인 직원.
음. 어.
그래서 그 사람이 몇 대 몇이냐고 물어보는데 대충 눈치 보니까 그 사람이 자기가 보고 싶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틀어달라고 했는데 외국인 직원들이 그냥 유튜브에서 아무거나 틀었나 보더라.
음. 아,
아무튼 경기 시작하자마자 골 먹혀가지고 아, 이게 되나 했는데 그래도 이번 아시안 게임 전체적으로 모든 경기 다 스무스하게 이겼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스무스하게 이겼다.
전반적으로 우리 대표팀, 그 한국 대표팀이 그 선수층이 굉장히 탄탄했죠.
그치? 뭐
18년보다도 탄탄했었고.
약점이라고 하면은 뭐 언제나 모든 팀이나 다 하지만 6번 자리.
아, 그렇지. 6번 자리.
어, 근데 6번 자리도 백승호 정도면은 그래도 참 엄청 그런 나쁜 상황은 아니다.
승우가 이번에 좀 욕을 좀 많이 먹긴 했죠, 이번에.
어, 그거는 뭐 백승호 얘기로 가면 또 길어지는데.
거기서 또, 뭐, 그렇죠. 뭐, 그런 얘기가 있었다. 그, 이날 그 일본에서 선제골 넣었던 선수가 이제 그, 우치노 코타로였잖아요.
아,
이 선수가 마리노스 유스 출신입니다.
아, 예.
진짜?
그, 안, 뭐야, 안 놀라네?
어? 놀라야 되나?
어, 놀라야지.
하긴 이런 대단한 선수는 카와사키 유스여야 마땅하다 이런 건가?
여기 죄송한데, <laughs> 그, 자꾸 발작하는 그 얘기만 자꾸 하시네. 발작하는 드라마 골라서 얘기하시네, 지금.
원래 트리거가 뭔지 알아야 더 하기 쉽다. 하기 재밌다.
<laughs> 그래야 재밌으니까. 네. 어쨌든 간에, 그, 커뮤니티를 보니까, 그 일본한테 선제골 먹힌 이후에 커뮤니티에 그런 글이 있었더라고요. 야, 일본 상대팀 일본은 프로 아닌 애도 있는데, 너네는 왜 지냐고 그렇게 약간 놀리는 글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그거에 대해서 약간 반박을 하자면은, 뭐, 물론 대학 선수가 몇 명 있긴 한데, 거의 대부분이 프로에서 지금 뛰고 있어요. 프로에서 뛰고 있거나 내년 시즌에 그 이미 특별 지명을 받아가지고 프로 입단 예정인 선수들. 이런 선수들이 상당수고, 뭐 대표적으로 예를 들자면은 그 이번에 야마구치 카케루도 내년에 고베 입단하고, 콘노 이부키도 내년에 감바에 합류하고, 감바오사카 합류하고, 그리고 우치노 코타로도 사실 프로에 원래 계약을 했었는데, 근데 자기가 이제 좀 일류 선수가 되고 싶다면서 이제 스쿠바 대학 그쪽으로 갔죠.
음,
보통 이제 일본 선수들이 자기가 어린 시절부터 1군에서 자리 못 잡으면은 대학으로 가거나 그런 관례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가지고 미토마 카오루도 대학에서 그 뛰면서 논문도 썼었고 지금 얘기한 것처럼 우치노 코타로도 그런 사례고.
그치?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은 폄하받을 정도는 아니다. 프로 거기 그 J리그에서 좀 유명한 선수들 그리고 보니까 그 세리비 그 브라질 세리비에서 뛰는 선수도 발탁을 했더라고 이번에.
야,
그레미오였나? 이름이 그레미오였나?
또 브라질이 일본계가 많죠.
하여튼간에 그렇죠. 이제 그 UFC 선수 중에서도 일본계 있고 요토마치로? 하여튼간에 UFC에도 일본계 브라질인도 있고 하여튼간에 일본 대표팀도 나름대로 유망한 선수들 그 중에서도 좀 실력 있는 선수들을 많이 뽑았다.
사실 원래 그런 대회거든.
그렇지. 야구는 거기 사회 선수들 좀 많이 나왔더라고. 근데 사회 선수들도 실력 굉장히 좋은 선수들 꽤 많더라고.
야, 사회인이 150을 던지면 그게 사회인이냐?
그렇지. 사실 KBO에서도 150이면은 좀 빠른 공 던진다라고 평가받는 선수는 그 구속인데
야, 제구대는 150을 던지고 있는데 그거를 사회인이라고 욕먹을 건 아닌 것 같은데.
약간 그 야구 까는 애들이 그렇게 하더라고. 사회인한테도 졸전을 펼치냐고.
그래, 뭐 야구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얘기긴 한데, 풍토가 많이 다르죠. 얘네는 실업팀에서 돈 받으면서 뭐, 일하면 일도 하고, 훈련도 하고, 이런 식으로 겸업을 아예 하는 케이스도 많고, 오히려 이쪽이 직장으로서는 좀 더 안정적이고, 야구도 야구대로 할 수 있고, 그래서 아예 그냥 이런 쪽으로 택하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그 아마추어 야구 같은 거를 얘기를 하면은 그 정확한 워딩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추어였나?
그렇죠. 어떤 거? 어떤 거?
그런 게 그러니까 그런 프로가 아니다라는 게 꼭 그런 선출이 아니다 이런 얘기도 아니고 한국의 그런 아마 야구, 아마 축구 이런 거랑은 명백하게 결이 달라서.
음. 실업계? 실업계라고 봐야 되나?
그치? 한국은 뭐이 실업계라는 그게 거의 없지만 이제 와서는.
그렇지. 그 노모이데우도 그 실업계 출신이에요. 그 신일본 제철 야구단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킨테츠로 갖고 가가지고 나름대로 이제 사인 야구 그 실업계 야구에서도 유명한 선수들 꽤 많이 나오거든요. 일본은. 거기는 탄탄하다 보니까 인프라가.
음. 그래서 얘네는 그 급의 차이도 있고 인구수의 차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너무 뭐 그거 가지고 욕하면은 그렇다 이겼으면은 뭐 이겼네 잘했네 하면 되지.
저 이거 얘 여러 얘기하면 피곤해요.
그 뭐 연봉 더 받으면서 왜 지냐 하면은 그러면은 연봉 총액으로 해가지고 줄 세워서 금메달 주지 뭐.
그렇지.
물론 지는 거 빡치긴 한다.
하지.
하지만 좀 과하게 조리돌림하는 게 너무 심하다.
얘네가 그리고 어 그렇지. 음. 일본 한국 그 한일전 아시안 게임 좀 재밌는 기록이 있는데 얘네가 3연속 4대 연속으로 한국한테 졌습니다. 아시안 게임 인천 때도 졌고 자카르타 때도 졌고 이번에 항저우 때도 졌고.
얘네 입장에선 진짜 화나겠는데?
결승인가?
그러겠지. 이제 3연속으로 지면은 그것도 빡치니까 그 덴소컵 이번에 덴소컵이 안양에서 열렸잖아요. 안양 그 경기장에서 그때 한국 일본한테 졌잖아요.
어.
덴소컵에서. 그때도 약간 좀 반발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좀 안 좋은 소리 있었거든요. 왜 일본한테 지냐고.
야, 그때 뭐 기사도 나왔죠.
그렇죠.
덴소컵. 응.
그 한국 축구 위기다, 뭐 일본에게 따라잡혔다, 약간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왔는데, 야, 그 덴소컵도 이런데,
근데 덴소컵 걔네 덴소컵 가지고 야, 덴소컵 걔네 그거 아니야? 그 어, 참 그렇다.
대학 애초에 일본은, 애초에 일본은 그 대학 선수들 중에서도 프로 갈 만한 제복 있는 선수들이 상당수인데, 너무 엇갈렸다, 솔직히 그거는.
가 음, 지상파 방송 3사랑 똑같다. 이게 뭐 평소에는 축구에 관심도 안 가지다가 그냥 월드컵 시즌만 되면은 뭐 축구는 역시 어디 하면서 그러더니 지면은 어, 얘는 크로스 연습을 좀 더 해야겠네요.
그렇긴 해. 맞지. 정규, 그렇지.
뭐 이러면 안 된다. 막 욕하는 거밖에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말을 안 해. 자기도 모르거든.
그렇지. 그것도 결국에는 사이다 그 해설로 그렇게 칭송받잖아, 결국에는.
그러니까 그냥 과거에 선수로 잘했던 양반이 그러면은 그냥 뭐 얘네 너무 못하네 하면은 걔네는 진짜 죽일 놈 되어 있는 거라니까. 귀국 못해.
즉 그게 말 한마디, 이게 해설도 말 한마디 이게 파급력이 굉장히 큰데, 더군다나 레전드 선수 출신이면은 파급력이 남다른데, 그러니까 그게 아쉬운 거죠. 그 선수들 레전드였으면은 본인도 그걸 알 거 아니에요. 뭐 말 한마디 하는 거에 그 파급력이 크다는 거를.
자기도 특정 인물을 그런 건 아닙니다. 뭐 누구나 그런 게 있지만 누구나 그런 억까 같은 것도 당해보고 했을 텐데 특히는 뭐 그때는 기자의 권력 같은 게 있었을 때니까 더 셌을 테니까 때니까.
예, 특정 인물은 아니고. 그- 그렇죠. 그 히딩크도 예전에 그 01년 때인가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5대 0으로 해가지고 경질하자 그런 얘기도 있었으니까 그 신문에서.
누워서 인터뷰한다는 <laughs> 말도 있고.
그래서 아 그거 마루박에 누워서 인터뷰한다고.
아 근데 그렇게 듣고 보면은 진짜야.
하여튼간에 뭐 그 좀 유명한 선수이고 유명한 축구인이면은 그만큼의 좀 말할 때 있어가지고 좀 책임감을 가지고 좀 신중하게 좀 했으면 좋겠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음.
어, 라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말 나온 김에 그 일본 반응 같은 건 좀 어땠어?
네.
유진은 뭐 주변의 반응이나.
아, 반응?
음,
근데 솔직히 이 대회 자체가 일본에서는 그렇게 관심이 없는 분위기라서
음.
약간 한국에 있으면 막 군대 면제
그치.
걸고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 많이 나오잖아. 근데 일본에서는 딱히 그냥 아 있었구나 그 정도였던 거, 개인적으로는 그랬던 것 같아.
아, 그 유진이 얘기한 거 이어서 얘기하자면은 그 제가 그 부제목에다 여기 부제목에다가 5위하고 재팬의 파리올림픽은이라고 썼잖아요. 얘네가 그 특이했던 게 아시안 게임 중에도 인터뷰할 때 파리올림픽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얘네들이. 보통 우리는 아시안 게임 거기서 집중하잖아요. 보통 질문하거나 그러면은 기사 나오거나 그러면은.
아, 이거는 그냥 단순 발판일 뿐이다.
발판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평가? 좀 예열한 느낌? 그리고 특이했던 게
근데 그거, 어어.
그 아시안 게임 명단하고 그 이번에 얘네들이 그 미국 원정을 가요. 미국하고 멕시코하고 평가전을 치르거든요, 얘네들이.
음.
그 아시안 게임 명단하고 그 미국 원정 명단하고 한 명도 겹치는 선수가 없어요.
맞아. 그 선수들이 그 U22세 그 주전 선수들이고 뭐래 이번에 아시안 게임 나온 선수들이 그 다음으로 좀 있는 선수들이고 해가지고
약간 이진이라고 생각하면 되려나? 아시안 게임 선수들이?
2군 3 군 정도라서 아무래도 뭐 모르는 사람도 좀 많고 해서 관심 좀 한국보다는 훨씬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음,
개인적으로는.
한국만 있는 <laughs> 그거다.
그렇지.
아, 근데 어쩔 수 없잖아. 그 뭐 군면제 이제 있는 거고.
그치? 그치? 당연한 거고.
음.